세 번째 머리 같은 경우는 숱없는 분들이 도전해 보셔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그래서 양쪽 머리 남겨둔 상태고요. 뒤에 머리는 이제 머리 나눠줄 건데요. 위에 나눠줄 머리를 적게 잡아서 묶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숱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예 적게 잡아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적으면 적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묶어주신 다음에 밑에 머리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머리 엉키지 않게 빗질 해주시면서 가운데로 모아주세요. 모아주실 땐 top 부분 있는 쪽이 머리가 뜨지 않도록 최대한 손으로 빗질해서 거울 보시면서 해주시는 게 좋겠죠. 그런 다음에 이때 저는 고무줄로 묶어줬는데 이제 약간 퐁긋한 느낌을 원한다면 약간 굵은 머리끈으로 이용해서 묶어주시면 더 이렇게 퐁긋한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머리 한 곳으로 뭉치지 않게 펴주시면 돼요. 숱 없으신 분들은 고데기 말고 시작하시면 더 풍성해 보여요. 그래서 양쪽 앞쪽 머리 가져올게요. 가져올 때 여기 top 부분 뜨지 않도록 손으로 빗질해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묶으셔도 되고요. 두 번 묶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두 번 묶어줄게요. 좀 모양 만들고 싶어서. 그래서 머리가 짧다면 바로 밑으로 머리 내려가서 이렇게 묶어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머리가 길이가 된다면 맨 밑에 머리 이쪽으로 내려서 묶어주시면 돼요. 묶어주실 때 느슨하지 않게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머리가 딸려오지 않도록 머리를 집게핀으로 고정해 놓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잡아당겨서 이렇게 고무줄 묶은 부분 가려주시면 돼요. 가려주신 다음에 이쪽 머리 만들어준 모양 만들어준 부분 살짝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. 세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.